지금이 입법의 골든타임입니다. 국민들이 알고 있을 때, 쇠가 뜨거울 때 쳐야 합니다. 민주당, 지금 일해야 할 때입니다. 제가 그 서울에 있는 경기고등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전교조라는 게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는데요. 고등학교 이 학년이던 당시에 저는 전교조가 뭔지를 아예 몰랐습니다. 우리 학교에 있던 지구과학 젊은 선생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어느 날 갑자기 학교를 떠나시더라고요. 경기는 공립고등학교에서 정해진 기간이 있는데 사립이 떠나듯 갑자기 어느 순간 선생님이 한 분 사라지셨습니다. 나중에 돌이켜보니 그분이 전교조를 만들려고 하다가 학교에서 강제로 전보 발령이 난 게 아닌가 싶었고요. 학교 교장이 조회 시간을 통해서 이 빨갱이들의 전교조가 경기고등학교에 들어오지 못했다라고 자랑했던 이야기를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해 가을이었습니다. 학교 안에 수련관이 있는데 이박 삼 일 동안 모든 학생들이 돌아가면서 수련회를 가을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수련회를 하고 나면 끝나고 나서 교장 선생님과의 간담회라는 게 있었습니다. 민주화의 바람이 불어서 생긴 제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간담회를 하면 학교에서 반장, 부반장, 공부 잘하는 애들 학부모들로부터 일정한 액수를 걷어서 제 지금 기억으로는 한 백만 원 정도 됐던, 그 당시로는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었는데요. 그 돈을 걷어서 교장 선생님한테 드린다는 이야기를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게 정말 너무 열받고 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과의 대화 시간에 질문이 있냐고 손 들고 뭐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이런저런 걸 질문하는데 제가 정말 뜬금없이 손을 들고 교장 선생님 이러저러해서 돈 백만 원을 걷어서 받으셨다는데 그 돈 왜 받으셨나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발칵 뒤집혔죠. 그 자리에서 간담회는 종료가 됐고 전 반으로 돌아와서 교단 앞으로 불려나갔습니다. 그 당시 제 담임 선생은 복싱을 취미로 하는 매우 강건한 양반이었는데 교탁 앞에서 시작해서 따귀를 때려서 따귀와 잽으로 학생을 교실 한 바퀴를 돌리는 그런 구타를 자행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뭐 이제 죽었겠거니 생각하고 나갔는데 선생이 손을 들더니 부르르 떨고는 때리지 못하고 있는 대로 욕을 하더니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것이 두려웠겠죠. 그 당시 학교 같이 다니신 분들 기억나시겠지만 제가 팔십팔 년에 중삼이었으니까요. 여러분들 나이를 가늠해 보시면 초중고등학교 다니면서 선생들한테 진짜 어마어마하게 두들겨 맞았습니다. 마대자루로 맞고 따귀 맞고 머리 맞고 손바닥 맞고 허벅지 맞고 그때는 그냥 그런 줄 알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제가 사회에 나와서 어느 날 신문을 봤는데 그게 구십팔 년, 구십구 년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교사가 학생을 구타하자 학생이 휴대전화로 일일이에 신고를 해서 경찰이 학교에 출동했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기사에는 학생이 이런 얘기를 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우리에게도 인권이 있잖아요. 학생에게 인권이 있다. 저는 몰랐습니다. 국민의 인권, 빈민의 인권, 농민의 인권 이런 것들은 많이 공부하고 싸워봤지만 고등학생에게 인권이 있다는 것을 그때까지 저는 몰랐습니다. 선생님이 때리면 맞아야 되는 줄 알고 맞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학생들은 알았습니다. 아, 나에게도 인권이 있지.
인권이 있는, 인격이 있는 개체를 왜 때려요? 라고 대든 겁니다. 저 때는 상상하지 못했던 일을 제 후배들은 용감하게 했습니다. 신문은 난리가 났습니다. 체벌을 금지하면 교권은 어떻게 잡나. 그것이 심지어는 사설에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때리지 않으면 학교를 운영할 수 없을 것 같았지만 시간이 지나서 체벌도 사라지고 학교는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최근에 최강욱 대표와의 간담회에서도 이야기가 나왔지만 그 안다는 것의 또 다른 측면, 군인이 별것 아니라는 것을 국민들이 알게 되고 김영삼 대통령이 제도적으로 하나회를 해체하면서 군이 정부를 더 이상 좌지우지하거나 국민을 좌지우지하는 시대가 지나갔습니다. 지금은 그것이 검찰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검찰이 그냥 악랄한 줄 알았고 검찰 때문에, 이명박 대통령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셨다. 검찰이 건방지다. 이렇게만 알고 있었지 검찰이 갖고 있는 힘은 무엇이고 그 힘의 원천은 어디에 있고 무엇을 없애면 그 힘이 없어지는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윤석열 총장의 징계와 복귀, 그리고 저항, 편파 수사의 과정, 그리고 조국 장관과 정, 그 가족들에 대한 일방적인 난도질과 매도, 그 사이에서 벌였던 언론들의 행태, 양승태 사법부가 벌였던 사법농단이 폭로되면서 국민들도 알게 됐습니다. 아, 저자들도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저렇게 하고 있구나. 고시를 본 자들이라서, 똑똑한 자들이라 생각해서 내가 대신 대한민국의 경영과 운영을 맡겼더니 엉망진창으로 망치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학생에게도 인권이 있어요. 그것을 학생들이 아는 순간 그 당시에 민주정부가 학생들의 구타를 금지하는 것을 제도화하면서 학생들이 인격이 있고 인권이 있다는 것을 자각하게 되면서 교사들의 체벌이 중지가 됐던 겁니다. 검찰과 사법부의 개혁도 마찬가지로 시스템을 도입해서 바꾸는 동시에 그것의 배경은 바로 국민 여론에 있습니다. 국민들이 알면 바뀌는 것입니다. 군바리가 군바리일 뿐이라는 것을 국민들이 알게 되는 순간 개혁이 된 것이고요. 법원의 차례이고 검찰의 차례입니다. 국민들이 그들도 역시 월급을 받는 공무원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 순간, 검사, 검찰총장이 징계에 지읒자만 나오면 옷을 벗고 나가면서 나는 체면을 지키겠다라고 선언했던 시기가 지나가고, 윤석열 총장이 변호사를 대동하고 징계를 받지 않겠다고 버둥대었던 저 순간, 아, 검찰총장도 징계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징계를 받지 않으려면 변호사를 대동해야 하는 사람이구나. 아, 우리는 검찰총장을 징계할 수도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국민들이 알게 되는 순간 저는 모든 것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이 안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요, 저한테 물어봐도 지금 사법개혁 어떻게 해야 되는지 줄줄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저에게만 있는 지식이겠습니까? 모든 정치인들이 어떻게 하면 검찰의 힘을 빼고 사법부를 개혁할 수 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 사법 권력이 무섭고 검찰 권력이 무서워서 그 이야기를 입 밖에 꺼내지 않는 것일 뿐입니다. 언론개혁도 마찬가지입니다. 언론을 어떻게 해야 개혁해야 되는지 왜 정치인들이 모르겠습니까? 하지만 그 말을 입 밖에 내는 순간, 언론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는 순간 정치인으로서의 생명이 끝날 수도 있다는 공포 때문에 정치인들은 입을 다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검찰의 권력이 어디에서 나오고 검찰이 무슨 문제가 있고 제도적으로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사법부의 민낯은 무엇인지를 국민들이 알아버린 이상 민주진영의 국회의원들이 사법제도 개혁에 나서지 않는다면 유권자들로부터 버림받을 것입니다. 검찰의 칼에 맞아서 죽을 것인가, 아니면 유권자들로부터 버림받을 것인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기로에 민주당에 있는 많은 의원들이 서 있는 것입니다. 그 와중에 검찰의 칼을 맞더라도 할 이야기는 하겠다라고 하는 최강욱, 강민정, 김진애 열린민주당 의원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최강욱 의원은 말도 되지 않는 선거법까지 기소가 되어 지금 법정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을 어떻게 개혁해야 되는지 이야기하고 관련된 법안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것이 국민이 알 때 국회의원들이 움직이게 되는 메커니즘입니다. 해서 윤석열 총장을 어떻게 잘라낼 것인가에 집중할 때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카드가 없는 것도 현실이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저는 당연히 지금의 중심은 사법개혁과 검찰개혁에 맞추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개혁할 것이냐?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가장 먼저 없애야 되는 것은 전관 비리 시장의 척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전관 비리 시장이 만들어져 있는 나라는 없습니다. 심지어 그것을 우린 예우라고 불러왔습니다. 이 엄청난 전관 예우의 시장, 검사장하고 나가서 홍만표, 오피스텔 백 채를 가졌던 주인공 아시죠? 한번 나가서 이, 삼 년 하면 백억을 버는 것이 우스운 일인 것이 지금 법조계의 현실입니다. 그럼 이 전관 비리를 어떻게 종식시킬 것이냐? 몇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선 재판의 전 과정을 녹화해서 재판부가 어떤 말을 어떤 뉘앙스에서 하고 있는지 기록으로 남겨야 합니다. 그래서 재판부가 함부로 이야기하다가 나중에 입장을 바꾸는 일을 미연에 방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재판 판결문은 데이터베이스화해서 공개해야 합니다. 미국은 심지어 재판의 데이터베이스뿐만 아니라 고소장까지도 전부 다 공개를 합니다. 돈 이삼백 원, 일 불, 이 불 정도를 내면 모든 사람들이 판결문과 고소장을 검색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데이터베이스가 축적되어서 어떤 재판이 어떤 기조로 어떻게 치러지게 되는지 국민들이 알 필요가 있습니다. 검찰에서 고위공직자를 불기소했을 때는 왜 불기소를 했는지 그 이유를 무조건 공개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검찰의 사건을 배당할 때 지금은 검사장과 검찰총장이 사람을 찍어서 배당하고 있습니다. 배당위원회를 따로 만들던 무작위로 돌리던 이 제도 역시 바꿔야 합니다. 검찰 내에서 자기가 원하는 사람 땡겨줘서 승진시키는 이 임의 배당 제도 역시 혁파를 해야 합니다. 검사나 판사가 변호사로 전직을 하거나 출마를 할 때는 일정 기한 제한을 둬야 합니다. 영국 같은 경우는 판사가 되면 변호사가 될 수 없습니다. 아예 제도가 닫혀 있습니다. 지금 변호사의 숫자가 부족해서 판사했던 사람들 변호사로 나갈 수 있도록 제도를 고치려고 하자 오히려 거꾸로, 오히려 거꾸로 판사들이 자기들의 명예가 실추된다면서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지경까지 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저 혼자만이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해외 전관예우 규제 사례와 국내 규, 규제 방안 모색, 퇴직 법관의 변호사 개업에 대한 해외 규제 사례, 사법정책연구원에서 만들어 놓은 좋은 문서가 있습니다. 그럼 저만 이 내용을 알고 있겠습니까? 이 모든 것들은 간단하게 법제화를 할 수 있습니다. 백팔십 석의 민주진영의 의석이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소개드린 것 중에 많은 부분은 이탄희 의원이 이미 법안으로 발의해 놓은 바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의 제도를 고치는 것이 지금 필요한 시기입니다. 윤석열 총장이 아무리 수사권을 가지고 정부 인사들을 괴롭히고 민주당 의원들을 잡아간다고 하더라도 백팔십 명을 잡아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입법입니다. 국회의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은 바로 유권자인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사실을 알고 민주당 의원들에게 입법으로 세상을 바꾸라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정치인들이 쫄래쫄래 고발장 들고 검찰한테 가서 머리를 조아리면서 이 사건을 수사해 주세요라고 빌 겁니까? 전관비리 시장이 닫혀버리면 저들도 그냥 하나의 공무원에 지나지 않는 존재로 바뀌게 됩니다. 전관비리 시장이 닫혀버리면 스폰서가 무너지게 됩니다. 전관비리 시장이 닫혀버리면 스폰서가 무너져서 검사들을 데리고 룸사롱에 갈 수도 없게 됩니다. 그저 열심히 일해서 월급 많이 받는 검사장이 되고 검찰총장이 되려고 승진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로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해야 합니다. 로드맵을 내놓아야 합니다. 정교하게 계획을 짜야 합니다. 경찰이 수사권을 넘겨받을 수 있도록 국가수사본부를 강화해야 합니다. 최강욱 의원이 법안을 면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수사권 이양의 타임라인을 만들고 문재인 정부 남은 임기 동안 수사권을 이양하는 계획을 전면 도입하고 이것을 법에 못 박아야 합니다. 국정원이 이번에 개정한 대공수사권 이첩하는 방안도 삼 년 후에나 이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법을 만들면서 이천이십일 년엔 무엇 하고 이천이십이 년엔 무엇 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재해를 일으킨 기업들의 수사까지 경찰이 한다로 법안에 집어넣어서 마무리를 지으면 됩니다. 지금이 입법의 골든타임입니다. 국민들이 알고 있을 때, 쇠가 뜨거울 때 쳐야 합니다. 민주당, 지금 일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국민들 실망하지 마시고 입법부, 국회가 법을 바꾸어서 다시는 옛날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만들면 이 지루한 논쟁은 생각보다 쉽게 끝날 수 있습니다. 정말 절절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정치가 법을 바꿔서 검찰개혁, 사법개혁을 완수해야 합니다.